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 일 토요일 새벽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예루살렘에서 보내어 네가 누구냐 하고 요한에게 물을 때에 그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그가 시인하고 부인하지 아니하며 시인하여 이르기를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하매 그들이 그에게 묻되 그러면 무엇이냐, 네가 엘리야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매 또 그들이 묻되 네가 그 대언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아니라 하므로 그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우리를 보낸 자들에게 우리가 대답하게 하랴 하라. 너는 너 자신에 대해 무엇라고 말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대언자 이사야가 말한 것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 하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 하니라. 보내어진 자들은 바리새인들에게서 왔더라. 그들이 그에게 물으며 그에게 이르되 그런즉 네가 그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대언자도 아니라면 어찌하여 침례를 주느냐 하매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침례를 주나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분이 너희 가운데 서 계시는데 그분은 곧 내 뒤에 오시지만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니라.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자격도 없노라 하더라. 이 일들은 요한이 침례를 주던 곳인 요르단 건너편 베다바라에서 이루어졌더라. 다음 날 요한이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고 이르되 세상 죄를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이분은 내가 전에 내 뒤에 한 사람이 오시는데 그분께서 나보다 앞서신 것은 그분께서 나보다 먼저 계셨기 때문이라 하고 말한 분이라. 내가 그분을 알지 못하였으나 그분께서 이스라엘에게 드러나셔야 하므로 내가 와서 물로 침례를 주노라 하니라. 또 요한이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오사 그분 위에 머무셨더라. 내가 그분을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침례를 주게 하신 분 바로 그분께서 내게 이르시되 성령이 누구에게 내려와 그 위에 머무는 것을 내가 볼 터인데 바로 그 사람이 성령으로 침례를 주는 분이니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가 당시 인기 있는 한 이제 사람들 눈에는 종교인으로 비춰졌겠죠. 근데 실제로는 하나님의 대언자였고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사람들 중에, 그러니까 여자에게서 태어난 자들보다 이보다 큰 자를 보지 못했다라고 할 정도로 예, 상당히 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예수님께서 인정, 하나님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 인정하신 큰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그의 태도를 우리가 한번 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진리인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요한이 예, 여자에서 태어난 자 중에서, 아, 사람에게서 태어난 자 중에서 가장 크고 위대한 사람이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스스로를 낮춰서 자기 자신을 전혀 드러내지 않고 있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된 가장 근본, 기본적인 태도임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데요. 어, 사람에게서 아무리 큰 것은 예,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론 하, 예수님께서 인정하셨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그는 엘리야의 영으로 또 주님의 길을 여기 나온 것처럼 예비하는 그 일에 크게 쓰임받고 비록 이제 목배임을 받, 목배임 당하고 이제 헤롯에 의해서 이제 죽게 되었지만 또 그것 나름대로 이제 어, 그것을 통해서 모든 그 침례인 요한인데 침례인 요한의 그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로 이제 또 다 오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상당히 많이 또 옮겨오는 그런 일도 있었기 때문에 중요한 역할을 분명히 했던 사람이죠. 근데 그가 했던 일은 무엇이냐면 예수님만을 드러내는 것들을 가장 먼저 했었다라는 겁니다. 자기가 아닌 건 확실하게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단 종파를 종종 이야기를 하고 또 그 다음에 거짓 대언자, 뭐 이런 사람들, 거짓 형제, 성경에 보면 거짓 형제라는 말도 있고요. 그런 잘못된 교리를 갖고 있는 잘못된 집단을 이렇게 자꾸 이제 판단해 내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것이 어떤 어디가 이단이다, 어디가 이단이다 이렇다, 이렇게 하다 보면 예, 그냥 사람에 의해서 규정되는 어떤 그런 것들로 의해서 바뀌어지거나 또 자기 자신이 또 교만해질 수도 있습니다. 결국은 이단을 정죄하려고 하다가 이단의 괴수들과 똑같은 모습이 되는 경우가 있죠. 자기가 판단 기준이 되어버리는 건데 자기 자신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에서 거짓 선지자, 거짓 대언자들에 대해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들의 열매는 무엇이냐면 자기 자신의 열매를 드러내는 겁니다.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고 내가 얼마나 똑똑한 사람이고 내가 얼마나 이런 뭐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고, 그것이 거짓 영의 가르침이에요. 성령으로 충만한 자는 자기 자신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그대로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다 대단한 걸 물어보잖아요. 어, 예루살렘에서 사람들을 바리새인들 중에서 보내어서 이제 물어보는데 뭐라고? 그리스도냐? 그리스도라 그러면 그럴 만한 위치였단 말이에요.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기 때문에. 근데 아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엘리야냐? 그러니까 엘리야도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또 그 대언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 대언자는 이제 메시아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를 대언했던 그 위대했던 그 구약 성경의 그 이스라엘 어, 민족들이 인정할 만한 대언자들이 몇 명이 있죠. 메시아와 관련돼서 뭐 예레미야라든가 에스겔이라든가 다니엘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그래서 바로 그 대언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아니면 그 예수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대언자냐. 뭐 어쨌든 이렇게 높게 부를 수 있을 만한 걸 다 하지만 다 부정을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대언자 이사야가 말한 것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 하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은 어디서 발견할 수 있냐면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 말씀인데요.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 말씀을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 말씀을 찾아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사야 사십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이사야서가 이제 메시아에 대한 엄청난 예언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이사야 사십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기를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우리 하나님을 위해 사막의 큰 길을 곧게 만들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길을 준비하기 위하여서, 그러니까 요한에게 와서 침례를 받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도 요한에게 침례를 받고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시작이 되고 뭐 이런 사역들이 시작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의 길을 준비했던 그 길을 얘기하면서 자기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의 소리로서 자기 자신은 전혀 드러내지를 않습니다. 약대 그 낙타 털로 되어 있는 옷을 입고 그 다음에 메뚜기, 그 다음에 석청 이런 것들을 먹으면서 광야에서 제자들을 향해서 왕국 복음을 전하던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었는데 자기 자신을 얼마나 겸손하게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십칠 절, 이십칠 절에 보면 그분은 곧 내 뒤에 오시지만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라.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자격도 없노라 하더라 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을 위치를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한없이 낮고 낮은 존재라는 겁니다.
우린 여전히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요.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존재예요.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데 말이야. 이런 것들이 요즘 흔히 말하는 긍정적 사고방식이라 그래서 좀 너무 사람들에게 좀 교만함으로 주입이 돼 있어요. 물론 뭐, 모든 일들 다 부정적이고 비관적으로 보는 것도 그렇게 썩 좋은 태도는 아닙니다. 모든 상황을 정확하게 보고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예수님을 통한 그 능력을 통해서 불가능이 없다. 주님께서 원하시면 모든 것이 된다라는 그런 주님 안에서의 가능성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내가 이 정도 되는 사람이니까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어. 나는 이 정도 되는 사람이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이만큼 일을 할 수 있어 라고 자기 자신을 내세우는 것은 예, 여전히 교만한 모습입니다. 오로지 드러내야 되는 것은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세상에 보면 예수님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사역을 한다고 하면서 자신의 이름이 너무 크게 드러나는 그런 것들을 종종 봐요. 이렇게 보면 어, 무슨 무슨 집회, 무슨 무슨 집회인데 거, 거기 앞에 꼭 사람 이름이 들어가 있죠. 유명한 사람 이름. 예, 사람들에게 얼마나 알려지고 유명해지고 뭐 사람들에게 얼마나 대단한 사람으로 여겨지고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세례 침례인 요한은 그런 자리에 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스스로를 그렇게 낮추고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여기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음, 삼십 절에 보면 이분은 내가 전에 내 뒤에 한 사람이 오시는데 그분께서 나보다 앞서신 것은 그분께서 나보다 먼저 계셨기 때문이라 라고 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아니라고 해요. 자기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서 어, 이십구 절에 보면 세상 죄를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당시에 오셨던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던 명확한 이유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이제 그렇게 하시는 거고, 그리고 이분이 바로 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시는 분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의 삶의 태도 자체인 것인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만 바로 그 주님이다라는 것에 대한 분명한 인식을 갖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앞서서는 안 되고요. 내 생각이 앞서서도 안 되고요. 내가 사람들에게 어떻게 기억되느냐, 또 사람들에게 어떻게 일컬어지느냐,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판단하느냐, 이것이 절대로 앞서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만약에 어떤 사람이 요한 정도의 인기를 갖고 이렇게 한다면 유명해지려고 할 거예요, 아마도. 그죠? 뭐 티비도 나오고 뭐지도 나오고 막 이러면서 유명해지면서 그것을 이용해서 자기 유명세를 좀 타고 또 그 앞에는 거창한 뭔가를 붙일 수도 있겠지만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내 이름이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예, 침례인 요한도 결국은 자기 자신의 이름이 드러났잖아요. 그죠? 근데 그 침례인 요한이라는 이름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온갖 걸로 그, 그에게 큰 이름으로 얘기해요. 그리스도냐, 엘리야냐, 또 혹은 그 대언자냐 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부정하고 자기는 하나의 광야에 외치는 소리일 뿐이다 라고 하면서 이사야서에 성취된 예언을 이야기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뒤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사야에 예언되어 있는 그 메시아가 자기 자신이고 이사야서의 성취가 바로 자기 자신이다라는 것을 밝히 말씀하시는데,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끌고 들어갈 수 있게끔 어떤 한 사람에 의해서 증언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세례 침례 요, 침례인 요한이라는 이 한 사람을 통하여서 이미 어, 그것이 증명이 되고 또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표적을 통해서 이사야서에 나와 있는 그 모든 그 표적들이 어, 성취되면서 그분의 어, 하나님 되심과 또 구세주 되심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어린 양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로 하여금 유월절을 떠올리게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이집트라는 곳으로부터 탈출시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았던 그 바로 시작점이 되었던 사건이 바로 유월절 사건이었는데, 그때 어린 양 한 마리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전체가, 그 집안 전체가 그 어린 양 한 마리로 인해서 구원받게 되잖아요. 그것이 표적이 되어서 예수님께서 그 유월절 어린 양처럼 그걸 하나의 과거의 그 유월절은 어 하나의 이제 그 예표가 될 뿐이고, 실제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모든 사람들의 죄가 넘어갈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하나님의 어린 양이 바로 누굽니까? 흠도 점도 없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삶의 중심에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내가 능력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내 생각으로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내 계산으로 되는 것도 또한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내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도 어떤 주님께서 주신 그런 평탄한 길을 갈 때에, 또 혹은 침례인 요한처럼 어떤 하나님의 말씀 사역을 위해서 갈 때에 그 말씀의 능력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사람들이 때로는 이렇게 물어볼 거란 말이야. 네가 그 대언자냐? 스스로 대언자인 척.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모든 것들은 성령께서 이루실 것이고 그 성령은 바로 예수님께서 보내신 것이고 성령은 자기가 자기 스스로 말하지 않는다라고 주님께서 요한복음 이제 뒤쪽에 가면 또 성령을 보내신 보혜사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나 자신을 돌아볼 때에 과연 내가 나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가, 아니면 예수님을 드러내고자 하는가, 혹은 어떤 사람들이 사람들이나 어떤 집단들을 판단할 때도 저거, 저 집단이나 어떤 사람이 과연 그 정말 그리스도의 사람인가, 그리스도의 그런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어떤 단체인가라는 것을 판가름하는 건 단 한 가지예요. 거기서 강조되는 것이 어떤 특정한 사람이나 어떤 특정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어떤 것들이 드러나기 시작하면 그거는 이미 아니고요. 그 외에 예수 그리스도가 강조되고 있다. 사람의 이름도 나오지만 그 사람이 강조하는 것이 자기 자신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나약함을 이 세례 요한처럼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만을 드러내는, 단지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을, 하셨을 뿐입니다. 말씀하셨을 뿐입니다. 성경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전하는 것뿐입니다. 라면서 그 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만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이천이십육 년 한 해 시작한 지 이제 세 번째 날 시작이 되는데, 오늘도 여전히 우리 삶 속에서 가장 앞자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러나게 하시고 또 그 예수님의 겸손함을 닮아서 내 모든 것들을 드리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대로 또 올 한 해도 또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례 요한은 자기 자신을 감추고 자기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라면서 이사야서에 예언되어 있는 그 말씀 그대로 그 예언이 성취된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음을 그 다음날 예수님께서 나오시는 것을 보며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라고 그분을 소개하며 그분께 모든 영광을 돌리고 자기는 스스로 쇠하여져야 된다라고 말했던 이 침례인 요한의 이야기 그리고 그의 태도를 우리가 본받기를 바랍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이보다 큰 자가 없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모든 사람들 중에 가장 위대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겸허하게 낮추고 그분의 이름만을 드러냈던 이 침례인 요한의 삶의 자세처럼 우리 자신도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즉 내 삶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하며 오늘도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